포봄이가 아까 오줌도 잘 쌌고 그러니까 포봄이 먼저 줄 거야. 알았지? 먹어. 옳지. 세자 먹어. 태양이 먹어. 세자 먹어. 세자 양배추 버렸어 너. 고기 안 줘 그럼. 태풍이. 어이 잘 먹네. 어이 태풍이 먼저 줘야겠다. 실코 먹어요. 태풍. 아이 예뻐요. 태풍이 예쁘다. 태풍이 거야. 태풍이 거. 태풍이 잘했으니까 주는 거야. 이거 야채 먹어야지 줄 거야. 야채 먹는 강아지 줄 거야. 야채 먼저 먹어야지 줄 거야, 엄마가. 옳지. 우리 뽀봄이 잘하네. 포봄이 거야. 포봄이 주자. 이거 포봄이 거. 포봄이 거야. 어이, 포봄이 잘 먹는다. 태풍이 잘했으니까 태풍이도 줘야 되겠다. 포봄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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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태양이 거. 태양이 거. 옳지. 어, 손 치워, 손 치워. 손 내려. 손 내려. 옳지. 기다려. 기다려. 어이, 착해. 기다려. 누가 누가 제일 잘하나 보자. 태풍이가 제일 잘한다, 그치? 태풍이가 제일 잘하네. 어이, 세자 잘하네. 포봄이 거. 포봄이 거야. 태양이도 주자. 태양이 거. 태풍이 거. 어이, 맛있죠? 태양이 먹어. 태양 먹어. 어, 먹어. 먹어야 이거 고기 줄 거야. 먹어. 어이, 착해. 먹었으니까 고기 줄게. 어이, 착해. 어이구, 착하다. 우리 포봄이가 제일 잘하네. 우리 포봄이만 고기 줘야겠다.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포봄이 고기 줄게. 아이, 잘했어요. 안 먹으면 협박한 다음에 주면 돼요. 안 먹으면 안 준다 이러면서. 그러면 다 먹어. 태풍이 안 먹으면 안 준다. 태풍이 안 먹으면 안 줘. 태풍이 먹어. 옳지. 아이고, 잘했어요. 포봄이 기다려. 오, 태양 잘해. 먹어, 세빈. 먹어. 이거 먹어야 소고기 줄 거야. 응. 세빈이 거야. 옳지. 오, 착해. 오, 착하다.